예수가 곧 그리스도. 여러분, 빌립보에서 바울은 석방된 후에 오늘 성경 1절에 보니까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서 데살로니가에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암비볼리는 어디고 아볼로니아는 또 어디며 데살로니가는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성경만 그냥 읽으면 정말 머릿속에 그림이 전혀 그려지지가 않아요. 다 우리에게는 낯선 그리스에 있는 고대 도시들 이름 아니겠어요? 예, 이 암비볼리, 여러분 저기에 이제 나오네요. 암비볼리는 빌립보 남서쪽으로 약 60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이 암비볼리에는 지금도 여러분 이름이 암피폴리스라고 지금도 고대와 똑같은 이름으로 저곳이 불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 암비볼리에는 기원전 4세기에 세웠다라고 하는 거대한 사자상이 있습니다. 굉장히 암비볼리 사자상이 있어 굉장히 거대한 사자상인데, 이 사자상은 알렉산더 휘하의 장수였던 라오메돈의 전공을 기념하여 세운 그러한 석상입니다. 바울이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로 내려갈 때 암비볼리를 거치면서 저 거대한 석상, 저도 작년에도 보고 금년에도 봤습니다마는 저 거대한 석상을 보면서 지나갔을 것입니다. 암비볼리를 거쳐서 아볼로니아로 갔어요. 아볼로니아. 이 아볼로니아는 암비볼리로부터 약 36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이 아볼로니아에는 바울이 가면서 복음을 전했던 언덕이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폐허처럼 변해버리고 풀이 무성한 언덕인데, 그 당시에는 저곳이 이 아볼로니아의 중심가 아고라 광장이었어요. 그리고 이 아고라 광장 위에가 저렇게 좀 높직한 곳이 있어서 누구든지 원하는 사람은 저곳에 올라가서 시민들에게 자유롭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기에 보면은 지금 이제 석판이 가운데 하나 이렇게 보이잖아요. 저 석판이 뭐냐면 바울이 여기에서 복음을 전했다. 그러면서 저기에 이제 헬라어로 사도행전 17장 1절이 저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건 옆에 이제 폐허가 되어버렸지만은 아주 오랜 고대 로마의 큰 공중목욕탕도 흔적이 남아있고, 그리고 빨래터도, 여인들이 빨래를 하던 빨래터도 있어요. 저건 이제 금년에 성지순례 갔을 때 제가 그 아볼로니아 거기 언덕 위에서 우리 노회원들을 찍은 사진입니다. 그리고 그 언덕 뒤편에 보면은 바울을 기념한 작은 아담한 그런 바울 기념 교회가 하나 세워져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빌립보를 떠난 바울의 목표, 어디로 가는가? 바로 데살로니가였습니다. 데살로니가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아볼로니아로부터 다시 한 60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바울이 데살로니가를 목표로 삼은 이유, 그 이유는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냐 주의 주도예요. 마게도냐 주에서 제일 큰 도시가 바로 이 데살로니가였기 때문입니다. 고대에도 굉장히 큰 도시였는데 데살로니가, 여러분 지금도 이제 똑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단지 발음이 조금 틀린데 그리스 사람들은 데살로니가를 뭐라고 하면 테살로니끼 이렇게 부릅니다. 테살로니끼. 데살로니가 똑같은 이름이에요. 데살로니가는 여러분 지금도 그리스에서 아테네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그러한 도시가 바로 이 데살로니가인데, 북부지방의 아주 중심이 되는 그러한 도시이죠. 인구가 한 100만 정도 돼요. 그리고 이제 그리스 두 번째, 여기가 이제 항구 도시거든요. 바로 앞이 이제 에게해이고, 이 에게를 바라보면서 아주 천여 항구 도시로 이 데살로니가가 크게 발전을 했고, 또 특별히 이제 데살로니가가 발전하기 위한 또 하나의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해로뿐만이 아니라 육로, 다시 말하면 고대에는 참 드문, 바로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린 비아 에그나치아라고 하는 로마가 세운 간선도로가 바로 이 데살로니가를 관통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해로나 육로나 다 교통의 요충지인 거예요, 데살로니가가. 여러분 저기에 지금 붉은 선으로 저렇게 나오는 것이 뭐냐면 바로 발칸반도를 횡단하고 있는 비아 에그나치아, 에그나치아 가도라고 하는 기원전 2세기의 로마 제국이 건설한 넓은 도로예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저기는 치안이 양호하고 곳곳마다 숙박시설이 돼 있고 군인들이 주둔을 하고 있고 이러면서 저 도로를 따라서 여행을 하면 아주 안전하게 여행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발칸반도를 쭉 횡단해 가지고 어디까지 가냐면 콘스탄티노플까지 가요. 저 도로가. 여러분, 그런데 바울 사도가 여행한 경로가 바울이 여러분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처음으로 도착한 도시가 어디라고요? 네아폴리. 네아폴리에서 빌립보로 갔죠. 빌립보의 첫 번째 유럽의 교회가 루디아의 집에 세워지죠. 그리고 감옥에 갇혔다가 풀려나서 그 다음에 암비볼리, 그 다음에 아볼로니아를 거쳐서 어디로요? 데살로니가로 가는데, 이 네아폴리, 빌립보, 암비볼리, 아볼로니아, 데살로니가, 그 다음에 나오는 베레아까지 전부 다 어디에 위치한 도시들이냐면 바로 비아 에그나치아, 에그나치아 고대도로 옆에 있는 그 도시들이에요. 그 도시들을 관통하면서 이 에그나치아 도로가 쭉 이렇게 콘스탄티노플까지 횡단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이 신앙 고백이에요. 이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당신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예수님, 내가 이 반석 위에, 이 신앙 고백 위에 나의 교회를 세울 것인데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지옥의 문이 결코 나의 교회를 삼키지 못할 것이다 말씀하시고, 여러분, 베드로에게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내가 천국 열쇠를 내게 주리. 천국의 문을 열 수 있는, 여러분, 원어에는 복수 형태로 되어 있어요. 천국의 열쇠들, 천국에 있는 모든 곳간들, 모든 좋은 것들을 열고 누릴 수 있는 천국의 열쇠를 내게 주리니. 여러분, 내가 하늘에서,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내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말씀을 하셨는데, 천국의 열쇠를 소유하게 되는 가장 근본적인 조건, 그것이 뭐라고요? 예수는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사렛 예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분이 그리스도시, 하나님의 기름 부어 세우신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고백할 때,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고백할 때, 그분이 나의 퀴리오스 주님이심을 믿고 고백할 때, 우리 역시 동일하게 천국의 열쇠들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줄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안에 구원이 있고 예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천국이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이 고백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 자, 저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큰 목소리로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예수는 주님이시다. 이것을 믿고 고백할 때 천국의 열쇠가 주어지고 생명과 구원의 문이 우리에게 활짝 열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고 예수는 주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진실된 마음으로 믿고 고백하면 우리에게 생명이, 구원이, 천국이 주어지고 이것을 거부하고 믿지 않으면 영원한 멸망과 죽음만이 있을 뿐이다. 여러분, 성경이 힘써 증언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것 아니겠어요? 우리가 기도를 할 때도 그렇고요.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뭔지 아세요? 내가 도덕적으로 좀 더 착한 일을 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주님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내가 믿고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주님이심을 믿고 고백할 때, 그럴 때 성령의 역사가 바로 그런 고백과 선포의 현장에 일어나게 되는 것이에요. 성령의 역사는 아무 때나 그냥 일어난 게 아니에요. 어느 자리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예수가 주님이심을 믿고 고백하고 선포할 때 그 자리에 하나님의 영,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선포하는 이 복음을 듣고 4절에 보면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 그리고 적지 않은 귀부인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라고 성경의 말씀. 여러분, 여기에 경건한 헬라인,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말은 신앙이 좋은 헬라인 그런 말이 아니에요. 이 말은 전문 용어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들은 이방인이지만 그러나 유대교의 하나님을 믿고 회당 예배에 정기적으로 참여하면서 하나님을 공경하고 섬기는 그러한 사람들을 바로 경건한 헬라인, 전문 용어로 포브메노스라고 부르는데, 바로 이 포브메노스들이 바울이 전하는 나사렛 예수가 구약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그리스도시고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이 복음을 듣고 마음을 열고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경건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 비록 이방인들이었지만 그러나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구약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메시아에 대해서, 구원자에 대해서 잘 알고 그리고 믿음과 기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기에 바울이 그들에게 예수가 바로 그 그리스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증언하고 선포하자 놀랍게도 이 사람들이 마음을 열고 그것을 받아들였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유대인들의 반응은 정반대였어요. 유대인들이야말로 생각하면 아멘하며 정말로 이방인들보다 더 기쁘게 예수를 영접해야 할 것 같은데, 그런데 그들은 잘못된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십자가에 무력하게 처형당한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누구보다도 강한 권세, 누구보다도 강한 힘을 가지고 와서 자기들 모든 원수의 압제로부터 해방시키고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는 그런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었기 때문에 십자가에 처형당한 나사렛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선포하자 이 사람들은 한결같이 그것을 거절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도리어 그것을 전하는 바울과 실라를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거리의 불량배들을 고용해서 성에 소동을 일으키고 그리고 바울과 실라를 고소하기에 이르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그렇게 했지만 그러나 경건한 헬라인들, 적지 않은 수의 귀부인들, 이들이 나사렛 예수가 바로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받아들이면서 유럽의 두 번째 교회가 세워지게 돼요. 첫 번째 교회는 어디죠? 빌립보 교회죠. 루디아의 집에 세워졌던 빌립보 교회. 두 번째 교회가 바로 마게도냐의 주도인 데살로니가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이 27권으로 되어 있는데 27권의 이 신약 성경 중에서 가장 먼저 쓰여진 성경이 어떤 성경인지 혹시 아십니까? 예. 눈치가 빠른 분은 아마 그냥 때려잡아서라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데살로니가 전서예요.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가 있는데 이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는 바울이 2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이제 데살로니가, 그 다음에 베레아, 그 다음에 아테네, 그 다음에 고린도로 가게 되는데, 고린도에서 자기가 유럽에 세운 두 번째 교회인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해 쓴 서신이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선포되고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것은 사람의 언변 때문이 아니에요. 말을 능수능란하게 잘하면 그 사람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고 그런 게 아니에요. 복음의 능력이고 성령의 능력. 성령께서 그 사람의 영혼을 만져주시고 감동시켜주시고 역사하실 때에만 나사렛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고 주님이심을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 데살로니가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면요, 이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냐 제국을 건설한 알렉산더의 고향입니다. 알렉산더의 고향. 알렉산더는 20살의 나이에 아버지 필립 2세의 왕위를 계승해서 예수님과 같이 33살에 이분이 요절을 했는데, 33살에 요절하기까지 그때까지 서양 역사에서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엄청난 대제국을 건설했습니다. 그리스를 통일시킵니다. 그리스를 통일시키고 그리고 이제 동쪽으로 정복전쟁을 펼치기 시작하는데, 여러분, 아시아로 넘어와서 이제 페르시아를 정복해요. 저기 이수스가 나오는데 주전 333년에 페르시아와 알렉산더가 저기 이수스에서 세계사의 운명이 뒤바뀌는 역사적인 전투를 합니다. 그것이 이수스 전투예요. 거기에서 페르시아가 패배를 하게 되고 모든 이제 힘이 알렉산더에게로 넘어오게 돼요. 페르시아를 정복하고 팔레스타인을 정복하고 밑으로 내려가서 애굽, 이집트를 정복하고 계속 동진을 합니다. 동진을 해서 여러분 어디까지 가냐면 인도 북부까지. 그러니까 알렉산더가 정복한 제국이요, 저 제국이 세계 대륙에 걸쳤어요. 유럽과 아시아와 아프리카.
몽골 제국 다음으로 큰 제국이 바로 마게도냐 제국이었어요. 여러분, 알렉산더와 마게도냐 제국에 대한 그리스 사람들의 자부심은 오늘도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그리스 북쪽에 보면 북마케도니아라고 하는 작은 나라가 있어요. 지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북마케도니아라고 하는 저 작은 나라가 있는데, 이 나라는 1991년에 공산주의 유고슬라비아 정권이 이제 붕괴되면서 유고슬라비아가 무너지면서 해체되어 가지고 독립한 나라가 바로 북마케도니아예요. 근데 1991년에 독립을 했을 때는 나라 이름이 북마케도니아가 아니라 뭐냐면 마케도니아였습니다. 근데 나라 이름을 마케도니아라고 딱 해놓으니까 저기도 북부 마케도니아 지역이거든요. 마케도니아라고 해놓으니까요, 그리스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스 사람들이 벌떼같이 들고 나서 알렉산더와 마케도니아는 우리들의 역사고 우리들의 전통인데 왜 너희가 우리들의 역사와 전통을 찬탈하느냐라고 하면서 얼마나 강력하게 항의를 하고, 그 다음에 모든 일에서 저 마케도니아를 왕따를 시켜버렸어요. 결국은 저 마케도니아가 견디지를 못하고 유엔의 중재에 의해서 2019년, 바로 얼마 전이죠, 나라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서로 합의를 해가지고 그래도 우리가 북쪽에 있는 북부 마케도니아니까 북마케도니아로 그럼 이름을 바꾸겠다. 그렇게 해서 나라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그리고 마케도니아는 그리스 북부에 있는 지방의 이름이 되었어요. 여러분, 지금도 데살로니가에 가면은요, 해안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 알렉산더의 저 굉장히 큰 청동 조각상인데, 청동 기마상, 알렉산더가 아끼던 애마, 저 애마가 아주 또 이제 전설이 있는 애마인데, 저 애마를 타고 당장이라도 지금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 동쪽 방향이거든요. 동쪽을 정벌하기 위해서 출발하려고 하는 그런 알렉산더의 큰 청동 기마상이 바로 데살로니가 바로 해안에 세워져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마게도니아 제국과 알렉산더의 영향이 이렇게나 강한 데살로니가, 그 데살로니가에 있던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고백하며 예수를 그리스도로 주로 영접을 했다는 사실이에요.
성도 여러분, 알렉산더가 정복자이고 승리자처럼 보입니다. 알렉산더는 단 한 번도 전쟁에서 패배한 적이 없어요. 승리만 했을 뿐이에요. 그러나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알았어요. 진정한 정복자, 진정한 승리자는 알렉산더가 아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시다. 알렉산더는 땅을 정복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땅을 정복하지는 않았어요. 도리어 죄와 죽음과 지옥을 정복하고 승리하신 그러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누가 진정한 왕입니까? 누가 진정한 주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왕이시고 진정한 주님이시다. 이것을 믿고 고백하면서 헬라의 많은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 앞에 엎드리고 예수는 주님이시고 예수는 왕이시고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7절에 보면 고소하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고발하는데 틀린 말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왕과는, 이 세상의 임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다른 임금이, 다른 왕이 계신다는 거예요. 영원한 왕이 계신다는 거예요. 하늘과 땅을 통치하시는 참된 왕중왕이 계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 이름에 권세가 있고 이 이름에 능력이 있고, 우리는 세상의 돈과 물질과 명예와 권세 이런 것들을 주로 삼고 이것들이 나를 행복하게 해줄 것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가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다 있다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허무하기 짝이 없는 것들이. 그러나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고 예수가 주님이시고 예수가 참된 왕이시다, 이것을 믿는 사람은요, 그 예수님의 손 붙잡고 영원한 생명의 길을 걸어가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길이 바로 구원의 길이고 천국의 길인 줄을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이 있는 그곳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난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예수가 뭐라고요? 그리스도시다. 예수가 뭐라고요? 주님이시다. 예수가 뭐라고요? 예수가 왕이시다. 이것을 믿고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